유월 이일 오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일 장 칠십육 절부터 칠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주님의 말씀 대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세례 요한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나타나 있는 본문입니다. 세례 요한은 그의 태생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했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를 선지자라고 일컫고 있습니다. 구약시대 이후 선지자라 칭함을 받은 그 마지막 인물이 오늘 본문에 나온 세례 요한입니다. 성경에 의하면 그는 어머니인 엘리사벳의 태중에 있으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고 그 엄마 뱃속에서 복중에서 기뻐하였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전설 같은 이야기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이 말씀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세례 요한은 복중에서도 본능적으로 자신이 왜 이 땅에 부르심을 받았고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엄마와 아기는요, 복중에 있을 때 감정이나 모든 것을 함께 공유한다고 합니다. 보통 엄마의 감정이 아이에게 투영되게 되는데 아기의 감정도 엄마에게 그대로 전달된다고 합니다. 세례 요한의 어머니인 엘리사벳은 마리아를 보면서 느껴지는 기쁨과 경외하는 마음을 바로 태중의 아들 요한으로부터 전달받고 서로 전달받으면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그 기쁨을 찬양으로 표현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단순히 성경적 전설을 이야기한 내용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세례 요한의 삶과 그 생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귀중한 말씀입니다. 이 성경 말씀처럼 그의 삶은요, 태어나면서부터 세상의 물질적, 명예적 유혹과 시험, 그리고 시련 속에서도 오직 이 땅을 위해서 오신 그리스도 예수께 포커스를 맞추고 있었습니다.
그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도 바울 같은 인물들은 예수님의 성인 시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보고 변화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요, 예수께서 세상에 태어나시기 전에 이미 태중에서 그가 그리스도이심을 느끼고 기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누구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알아봤고요, 느낄 수 있었던 영성가였으며 이 선지자적 뛰어난 감각으로 인해서 예수께서 말씀하시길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이가 없다라고 말씀하신 근거가 되었습니다. 예수의 공생애 이전부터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하고 경배할 줄 알았던 그였기 때문에 그의 삶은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인정하고 바라보는 눈길의 차원이요, 다른 사람들과는 완전히 비교도 되지 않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오직 인생의 목표가 예수 그리스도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삶이었으니까 이 삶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얼마나 자신을 희생하고 자신을 내려놓는 삶이었겠습니까? 사실 말은 우리도 세례 요한처럼 살고 싶다고 하지만 그렇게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적어도 세례 요한처럼 살기 위해서 내 삶 속에서 나를 내려놓고 집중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마음을 주께 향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세례 요한처럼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주님이 우선이 되게 하는 겸손의 삶, 희생의 삶을 살아보도록 우리 오늘 한번 노력해 보십시다. 오늘 하루 세례 요한처럼 살 것을 결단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두 가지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는 세례 요한처럼 우리의 초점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 내 속에 있는 내 혈기를 내려, 내려놓고 내 인간의 그러한 욕정을 내려놓고 어, 나를 정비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오늘 세례 요한의 말씀을 통하여서 선지자의 삶이 어떠한 삶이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 자들의 삶이 어떠해야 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태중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알아보았던 세례 요한처럼 우리도 늦었지만 우리의 매 순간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기 위해서 애쓰며 발버둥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우리를 흔들고 우리를 유혹하여도 우리의 목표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속에 있는 여러 가지 많은 열기와 인간적인 욕정과 욕심들이 우리와 주님과의 그 관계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오늘 하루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사 우리의 잘못되고 더러운 것들이 녹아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희생하며 섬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 세례 요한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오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